형이 맏형인데 보통 형 같은 경우면 되게 위험 있고 막 동생들을 조금 혼낼 줄도 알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팀의 형이다 보면은 뭔가 조금 분위기를 잡을 수도 있는 거고 되게 좀 그렇잖아요.
형은 미국에서 와가지고 형 동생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되게 친구처럼 친하게 지내고 장난도 잘 쳐서 저희를 되게 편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형이지만 친구 같은 편한 형이죠.
네, 동생 같기도 하고.
네. 좋습니다.
쟤네 왜 얼굴 잡아? 탈락이야. 탈락이야. 너네 뭐하냐?
감사합니다.
그러게, 오늘
이제 다 셔츠인데 나만 약간 이제 그거예요. 맨투맨.
네.
약간 귀엽지 않나요?
네, 귀엽지 않아요.
알겠어요.
네. 귀엽진 않아요. 어땠대요?
내가 너희한테 물어본 게 잘못이지.
이거 진짜 틀리면 너네 그냥 멤버 그냥 그만 간더라.
You got my back, 랩만 없으면 돼.
와, 너네 나쁘다.
애들 맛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시시.
아 진짜 너네 왜 그래? 아니 어쩐지 너네들이 자꾸 사라지더라고 넷이서.
이렇게까지 했는데 나를 뽑으면 진짜 너네는.
아 맞네, 이거 그린 거구나. 너네가.
우리가 그린 거야.
아.
얘들아, 우리가 모르는 척 할 필요가 없어.
네.
얘네가 컨셉 잡은 거야, 컨셉.
네.
너희 진짜 무릎 소리 잘 너희는 309점.
어제거나 이랬거나. 셋, 빠밤. 누구야?
아론.
아 뭐야?
진짜?
진짜? 왜 자꾸 아론이야?
다 아론이야?
아, 아론 나와라 제발.
잘 뽑아야 돼.
아론 나와라 그냥 아예 확실하게.
여기서 또 팀워크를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제발. 아 너가 해.
내가 해.
절대 안 나와.
왜 안 나와요? 나왔어. 진짜?
진짜. 와, 이거 뭐야?
아. 뭐야?
오케이.
아니야, 아론 6개.
아론 6개.
잘해, 아론 잘해.
오! 좋아!
오! 아론!
오! 좋아! 아 그래서 아론은 사기를 치는 상인이요?
이제 점점 사기꾼으로 가고 있어, 아론. 원래는 아론인데
일단 렌부터 하겠습니다.
아론 잘한다.
아론! 형 뭐 골랐다. 뭐 골랐어?
거래만 합시다, 타이타닉.
끝났어.
타이타닉!
거래만 하다 끝났어, 아론. 아론이 거래만 하다 끝났어. 아론 남았네, 아론. 렌이 아론? 아론이 렌 하면은 이어진. 아닌데?
그치.
대시요.
한번 주세요.
아론. <laughs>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론.
아론! 나랑 렌 딱 마지막 할게. 아론은 나한테 져.
이번에 에이.
아론 나한테 지면은 끝나.
아론 일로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지금 어디 가요?
저희가 오늘 방콕, 태국 들어갑니다.
뭐 하러 가요?
저희는 이제 콘서트 하러 가야죠.
네.
그렇죠, 가야죠.
저 알면서 물어봤어요. 아, 네. 아론이 잘 챙겨주진 않거든. 아론 형이 수습을 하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
꽃이 막 이렇게 막.
하면 안 되겠다, 그치?
아, 아론 이렇게 털어놓는데 저거밖에 없잖아. 마지막 두 개 아론이 고르자. 아론 좀 외롭겠다 이거는. 야, 우리 아론 도와주자. 우리 아론 도와주자. 걸어서 세계 속으로. 저희는 그냥 앉아서 세계 음식을 먹는 거예요.
아, 약간 먹으며 세계 속으로. 아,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먹으면서 세계 속으로예요.
아, 좋아요. 좋습니다. 네. 제목 잘 지으셨네요.
아, 그죠? 아론이 도와줬네요.
아, 그래? 같은 아이.
아, 아론 좀 배웠나 봐요. 맞아요.
배운 사람이야.
아론도 귀여운데? 조금만 더, 그렇죠. 야, 아론 잘한다. 야, 아론 미쳤구나. 아론이 링크 찾아서 보내준 거 알아? 아, 아론 미쳤구나. 아론이랑 하긴 뭐 그게 딱 좋지 않을까?
맞아. 딱 둘 중 하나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치울게요. 제가 치울게요. 아니, 진짜 괜찮아요.
아론 돈 필요해서 그래.
네.
잠깐, 아론 돈이 왜 이렇게 많어? 아, 돈 많아요.
저는 안주를 잘 안 먹어요.
형 근데 아론 진짜 안 먹어. 아론은 항상 술 마실 때는 안주를 안 먹고 술자리가 다 끝나고 항상 집에 올 때 햄버거를 이만큼 싸왔어요. 아론 절대 10분 안에 못하니까 그냥 타이머 꺼. 그러니까 내 아론 절대 못하지.
아론 형도 무서워하고.
나랑 아론이랑 갔잖아. 그럼 거기 도착을 못했을 것 같아.
꼴찌는 아론으로, 네. 렌은 전 게임에 이어서 또 1등을 했어요.
네.
이번 게임은 아론이 꼴찌였으니까 지금 무승부잖아요.
네. 그죠.
전 당첨된 게 아론 민기가 함께 있는 거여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좋아요.
지금 현재 아론 1, 나 1, 백호 1.
그러면은
아론 혼자.
비가 오니까 아론 받을라나?
Hi.
아론 형이 진짜 잘하네. 숨겨진 비밀병기였어.
제목인데, 제목.
딴 사람이었으면 무조건 5인데 렌이라서 살짝 약간 좀 불안해요.
야, 잘 생각해. 나 그 틀린 그림 찾기 잘하는 거 알지?
다음 티저 아론인데요. 아론 시티 배경으로 저희가 티저를 냈었죠.
맞아요.
한번 볼까요?
아론 형 티저 멋있죠.
우리 둘은 아론 형한테 해줄 게 없어.
와, 아론 씨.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아론 덕분에 암행어사 됐어. 그럼 형이 그거야? 형이 뭐야?
잠깐만. 걸렸네, 아론. 형 피자네.
형 피자네.
형 걸렸네.
바보야.
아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형이 시켰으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재밌는 장난 쳐볼까? 어떻게? 아론 나와. 오케이. 나 형 거 잡게 해줘.
오케이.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오, 아론이 잘하네.
잘한다.
아론 잘하네.
오!
아론.
우리 아론 형이 장염에 걸렸어요.
그러니까요.
뉴욕까지 와서
갑자기 저녁 걸려버렸네.
아론.
형.
아론.
뭐해? 형 여기서는 되게 저렴하대.
아론.
아론, 아, 자, 아론도 나와?
아니 얘기할 수 있잖아.
이제 얘기할 수 있잖아. 아론 형 이제 소리 내도 돼.
아니면은 아론 혼자 두고 가기 좀 그러니까 배달만 시켜주고 가자.
아, 아론 형 뭐 먹고 싶어?
어? 형! 뭐 먹고 싶어?
나? 치킨 먹을까?
치킨? 아론 치킨 먹고 싶대. 아론 치킨 시켜주고 가면 돼.
오케이.
가자.
집에 가고 싶어 할 것 같아.
뭘 먹어? 그냥 내보내줘 여기서.
자몽. 자몽 맞출 것 같은데?
못 맞춰, 절대 못 맞춰.
아니야, 아론 형이.
아니, 아론은 내 생각에 진짜 자기 지금 먹고 싶은 걸로 한다.
아니야, 아론 형 머리 잘 써.
에이드요?
아, 아론은 왜?
아론 형은 아니.
아론은 우리랑 팀이 아니에요 지금. 아니 팀인데. <laughs> 팀인데 다른 방에 있잖아요.
네? 실패라고요?
너 아론이 잘 챙겨주진 않거든.
아 진짜 그거 하자고? 그거 안 할 것 같은데 그거?
아니야, 아론은 그럴 수도 있어.
아론 형이 할 수 있어.
하자 하자 하자.
진짜?
해봐 해봐 해봐. 일단. 시작.
아 이거 우리 틀렸어.
이거 아니야? 오! 어? 진짜로? 진짜로?
그래, 나를 믿어야 된다니까.
그래, 아론은 근데 원래 이렇긴 해.
아 진짜요?
아론 나와.
진짜?
형 정답이래. 아 잠깐만, 아론. 야, 형이 돼가지고 동생들 밥도 못 사줘?
자, 그래서
나 카드 안 챙겨왔어. 카드. 아론 카드.
딱 내 이름 써있어. 아론 곽 써있어.
아론아, 넌?
어디 형한테.
아 그래.
아, 아니야.
잘생기고 멋진 아론 형으로 오래오래 있어주세요.
고마워, 사랑해.
하나 둘 셋, 쇼타임! 안녕하세요.
뉴이스트가 통 크게 쏩니다. 네, 저희랑 함께 영화 보러 가요.